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금요 기도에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금요 성경 강좌로 오늘 한번 깊이 성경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의 위기가 계속되고 있고 태풍 바비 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어려움이 있으실 터인데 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참 힘드시죠. 또 교회들도 조국 교회들도 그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우리의 삶이 점점 황폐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존 파이퍼 목사님이 이 코로나가 시작되자마자 아주 탁월한 통찰을 가지고 책을 한 권 쓰셨습니다. Coronavirus and Christ. 어, 근데 그 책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도대체 하나님이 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무엇을 하고 계신가? 하나님 정말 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무엇을 하고 계신가? 우리가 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이 금요일 저녁에 묻고 계십니다. 너희가 그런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겠느냐? 이 질문을 우리 각자 각자의 실존을 향하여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가장 놀랍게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 이 금요일 저녁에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과연 하나님이 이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특별히 느헤미야의 말씀을 가지고 또 우리가 깊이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한번 금요기도에 오늘 말씀이 참 어렵습니다. 이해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 삶을 살아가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느헤미야의 말씀을 가지고 코로나 시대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가 깊이 한번 다루어 보고 추적해보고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보고, 우리가 이제 많은 정치적인 논쟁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 정치적인 논쟁을 잠시 내려놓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삶을 겸허하게 되돌아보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시작해보죠. 이 금요 강좌를 이렇게 한번 열어보죠.
신앙생활에는 언제나 형식과 내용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형식이 중요하고 내용도 중요합니다. 내용만 중요한 게 아니라 형식도 중요하고 형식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도 중요합니다. 강건한 신앙생활과 견고한 믿음은 신앙생활의 형식과 신앙생활의 내용을 동시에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이게 어디에 써 있습니까? 그렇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지혜로운 다섯 처녀의 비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두 가지를 겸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등과 기름이에요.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둘 다 겸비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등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생활의 형식일 수 있습니다. 어떤 신앙생활의 틀입니다. 반면에 이 내용은 바로 이 기름은 바로 신앙생활의 내용일 것입니다. 물론 이 다섯 처녀가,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가지고 있었던 그 기름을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오늘 등, 기름, 등이 신앙생활의 형식이라면 기름은 신앙생활의 내용이다. 둘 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번 환원해 보죠. 등이 신앙생활의 내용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신앙생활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주일 성수입니다. 이 코로나의 시대 가운데 지금도 금요기도회, 금요강좌로 지금 바꿔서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주일 성수라는, 그래서 주일날 주님의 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 아니면 그게 어렵다면 시간을 구별하고 장소를 구별하여서 여러분들 각자 각자 계신 처소에서 예배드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등이라는 것은 신앙생활의 형식입니다. 가장 본질적으로는 주일 성수를 우리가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호스피스 집사님의 간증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호스피스 병동에서 목사님들조차도 수년 정도 이 주일에 교회 나가지 않고 그렇게 누워 계시고 주일에 교회 나가지 않고 그렇게 병동에만 있으시면 구원의 확신까지도 흔들려 버린다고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이 신앙생활의 형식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고 기름, 신앙생활의 내용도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등을 세웁니다. 바로 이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예루살렘 성벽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 무엇일까요? 신앙 공동체의 어떤 형식, 어떤 신앙 공동체의 틀, 신앙 공동체의 어떤 제도를 만든 것입니다.
이 형식과 틀을 우리가 제도라는 표현으로 바꿔 표현할 수 있겠죠. 이 제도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정치학에서는 신제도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신제도주의자들. 제도를 잘 만들어 놓으면, 예를 들어서 레짐을 잘 정비해 놓으면, 예를 들어서 가령 국제원자력기구라든지 더블유티오라든지 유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 전 세계를 그래도 안정적으로, 그래도 아주 평화롭게 그래도 끌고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발전도 어느 정도 이룰 수 있고 전쟁도 이런 틀 속에서 상당 부분 막을 수 있다. 물론 그것을 운용하는 그 사람의 중요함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겠죠. 그래서 강건해진 나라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싱가포르, 그 도시가 얼마나 깨끗한지 우리 청년들과 함께 비전 트립 갔을 때에 껌을 뱉으면요 큰일 납니다. 벌금입니다. 이 리콴유 총리가 얼마나 강력한 법치를 시도했는지. 싱가포르라는 도시가 깨끗한 게 그 싱가포르 시민들의 도덕성이 탁월해서가 아닙니다. 강력한 법치라는 제도를 통하여 그런 싱가포르라는 도시국가를 만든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곤장을 때리죠. 싱가포르에서는 기계가 곤장을 때려요. 이렇게 강력한 법치를 통해서 나름대로의 강소국가의 면모를 이룬 것이 싱가포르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광복 이후에 이 북한 정권은 공산주의 그리고 수령 영도체제라는 제도와 시스템과 법을 선택하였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자본주의와 그리고 시장경제와 민주주의라는 우리의 삶의 틀과 제도와 형식을 세웠습니다. 시작이 달랐어요. 우리 다 알고 계시죠? 북한이 우리보다 국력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어, 광복 이후에 북한의 거의 공업시설이 밀집해 있었기 때문에 남한과 북한의 그런 경제의 차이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도가 중요합니다. 이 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 그 신앙과 틀, 삶과 신앙의 형식, 그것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합니다. 바로 일 장에서 칠 장까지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지금 먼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신앙생활의 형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신앙생활의 틀이 얼마나 중요한지. 비록 지금 중국이 부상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을 따라잡을 수 없는 것은 바로 문화입니다. 이 문화.
이 시장 경제 체제에서 나오는 그 제도에서 생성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그런 문화, 그 문화를 중국의 문화가 따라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분명하게 어떤 이 제도의 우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살필 수 있습니다. 자, 느헤미야는 새롭게 시작되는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의 틀과 형식을 위하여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이제 팔 장에서 십삼 장까지는 성벽이 재건된 이후에 그 성벽 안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 거냐, 신앙생활의 내용을 어떻게 채워갈 것이냐, 우리가 이제 무언가 과거와는 새롭게 시작을 하자, 이제 우리가 과거와는 무언가 다르게 살아가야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말씀 앞에서 그들이 회개하고 결단하고 인장을 짓고 다짐한 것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세 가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도전하고 촉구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아멘으로 화답하였습니다. 지금 참으로 어려운 시대입니다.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점 오 단계로 갔습니다. 만약에 삼 단계로 가면 영국 같은 나라는 경제 성장 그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져 버렸어요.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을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계속 질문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이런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겠냐? 너희가 이런 상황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겠냐? 너희가 이런 상황에서도 기도를 드릴 수 있겠냐? 그것을 우리에게 오늘도 이 저녁 강력하게 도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느헤미야가 세 가지를 결단하고 백성들을 촉구하죠. 느헤미야가 깨달았어요. 우리가 이렇게 재앙을 당하고 우리가 이렇게 망한 것이 그 이유가 무엇이냐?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물질의 우선순위를 놓쳐버렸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우리가 만남의 우선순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다. 세 번째는 우리가 시간의 우선순위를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 세 가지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물질과 그리고 바로 만남과 시간의 우선순위. 자, 우선순위라는 것은 선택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선택이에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죠. 토니 블레어 전 영국 총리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왕들은 권력을 가지고 있고 예언자들은 원리를 가지고 있다. 자, 원리. 우리가 많은 생각을 하게 하죠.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지배하는 어떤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는 내가 선택합니다. 그러나 선택의 무서운 점은 무엇이냐면 선택은 내가 했지만 선택한 이후에는 선택한 것이 나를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나를 끌고 가요. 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원리는 바로 돈의 원리입니다. 돈의 원리. 자본주의 원리. 누가 이것을 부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성경의 원리, 말씀의 원리, 신앙의 원리를 따라가기로 원합니다. 이 돈의 원리 한번 생각해 보죠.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의미 없는 물질은 반드시 재앙을 초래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존 에프 케네디가 죽었을 때의 그의 장례식 날은 아주 공교롭게도 그의 외아들 케네디 이 세의 생일이었습니다. 케네디 이 세의 나이가 세 살이었고 세계 최강의 권력에서 하루아침에 권력의 끈을 놓은 이 케네디 대통령의 아내 이 재클린은 오직 돈으로만 자식의 안녕을 지킬 수 있고 자식의 미래를 열 수 있다고 여기고 그리스 재벌과 결혼하고, 그리고 어, 그가 죽을 때에 거의 사백억에 가까운 돈을 케네디 이 세에게 유산으로 상속하고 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재클린 그렇게 생각했죠. 이백억 정도, 그러니까 이백억 이상의 재산, 그 재산이 자기 아들을 지켜주고 자기 아들의 미래를 열어줄 것이다. 그러나 천만의 말씀, 만만의 말씀. 그 돈으로 허랑방탕하게 생활하다가 케네디 이 세는 서른아홉 살에 이 자동차 비행기 사고로 급사합니다. 여러분, 무의미하게 물려받은 재산은 재앙도 될 수 있다. 우리가 돈의 원리가 아니라 말씀의 원리, 성경의 원리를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의 원리, 말씀의 원리, 신앙의 원리가 있는데 그 원리대로 우리가 이제 살겠다라고 결단하고 인정하고 인장을 찍는 그 장면이 우리가 이제 살펴볼, 우리가 이 금요 기도의 시간에 또 금요 강좌의 형식으로 살펴볼 무엇이냐면 바로 우선순위. 자, 이 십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가지를 결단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물질의 우선순위를 지키겠습니다. 무너졌던 십일조를 회복하고 무너졌던 첫열매의 영성을 우리가 회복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만남의 우선순위를 다시금 일으키겠습니다. 잘못된 만남을 이제 우리가 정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시간의 우선순위. 우리가 반드시 주일을 성수함으로 우리 신앙생활의 형식을 틀을 다시금 세우겠습니다. 그러나 이 결단은 우리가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이런 수준의 희망사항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일생 반드시 내 남은 인생이 얼마가 될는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이것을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배수의 진을 치는 결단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이렇게 말씀 정리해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선택합니다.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것이 원리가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한번 선택하면 그 선택한 것이 나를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나에게 강력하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저녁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말씀의 원리를 따라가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잠깐 제가 기도하고 축도로 오늘 이 금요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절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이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가 우선순위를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물질의 우선순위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한 십일조와 첫열매의 영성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또한 만남의 우선순위가 정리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만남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들의 일생이 만남으로 말미암아 윤택하며 결실하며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기도하옵기는 우리 가운데 시간의 우선순위가 분명하게 정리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구별되어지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축도로 오늘 금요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은혜와 지극히 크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 지금 온라인으로 이 금요 기도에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